오늘 말씀 제목을 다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하나님 앞으로 가자. 국가적으로 누구라 할 것 없이 다들 아시겠지만은 위기의 때입니다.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참 불투명한 그런 상황이죠. 개인적으로도 아마 위기를 겪는 그런 성도들 계실 줄 압니다. 그럴수록 우리나라 전 국민이 사람 앞에 찾아가기보다, 권력자 앞에 가기보다, 돈 있고 힘 있는 자들 찾아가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리 제사장 시절에요, 사사기 때죠. 이때에 그만 전쟁터에 법궤를 가지고 나갔다가 법궤가 자기들 지켜주는 줄 알았어요. 그만 전쟁에서도 지고 법궤도 빼앗겼어요. 20여 년 동안은 그 블레셋 사람들, 요즘 말로 팔레스타인 사람들한테 온통 시달렸어요. 그때 하나님은 사무엘을 키우고 계셨는데 사무엘이 드디어 장성하여서 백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국가 지도자가 될 때에 그는 화려한 그런 즉위식을 하지 않았어요. 손님들을 초청하고 외국 정상들 불러다가 잔치하고 내가 이제 여러분들을 다스릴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스바로 모이라 라고 그렇게 권했어요. 미스바, 그곳에 모여서 그들은 물을 붓고, 여기는 회개 의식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헌신이지요. 그리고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하는 말이, 너희는 미스바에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다 모여서 국가 위기를 위해서 기도했거든요. 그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인다 하는 소문을 듣게 됐어요. 저렇게 모여서 저들이 혹시나 우리를 대항하고 반대할까 싶다. 또 하나는 그들이 모였으니 한꺼번에 그냥 몰살시키자, 이런 의도로 블레셋 사람들이 왕창 공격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큰 우레, 천둥 번개 같은 거, 이런 걸 통해서 저들을 다 어지럽히시고 그리고 물리쳐 주셨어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을 하나 세우게 하고 그리고는 이 지역을 에벤에셀이라고 부르게 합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교회 앞에 보면은 표지석에 에벤에셀, 에벤에셀이라고 적혀 있죠. 하나님이 지금까지 여기까지 도우셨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던 것처럼 우리 국가적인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로 나가면 하나님이 능히 이기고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11장을 본문으로 읽었는데요. 앞에 보면은 소발이라는 사람이 세 번째 친구입니다. 와서 욥을 공격합니다. 참 말도 안 되지요. 위로하러 왔는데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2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어요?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리야. 이 욥을 수다장이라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공격하는 거예요. 네가 왜 이렇게 말이 많으냐? 이거 사실은 욥의 입장에 볼 때는 억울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친구들이 와서 하도 공격하니까 하나님께 하소연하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에게 여보시오, 나 그런 사람 아니요. 내가 지금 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 허락하신 것이지 내가 무슨 뭐 잘못이 있어서가 아니라고요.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사람은 한꺼번에 오해하고 왜 이렇게 말이 많냐. 3절도 한번 보십시오. 내 자랑하는 말이 그랬어요. 욥이 뭘 자랑하겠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자랑한다라고 공격을 합니다. 허풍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3장 3절 뒤에 보면은 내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자가 없겠느냐. 욥이 사람들 비웃는다라고 오해하고 있어요. 교만하다, 오만하다라고 공격하는 겁니다. 4절 보시면 내 말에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것도 사실은 오해지요. 어떻게 욥이 지금 하나님 앞에 나는 깨끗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근데 이것은 옛날 소발이라는 사람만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도요, 우리들 주변에서 많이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사람들을 제대로 들어보지도 않고 오해하고 판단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 엘리바스라든지 또 이 빌닷과 같은 인물들이 욥을 흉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번째 친구는 전에 친구들이 한 말을 그대로 믿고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젊은 시절에 막 개혁을 외치고 바뀌어야 된다, 세상이 변해야 된다, 사람들이 달라져야 된다, 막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세월이 흘러 그분들이 어른이 되고 나이가 많아지니까 도리어 똑같더라니까. 네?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 많아요. 개혁돼야 된다, 바뀌어야 된다. 근데 정작 자신이 개혁의 대상인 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정말 사람들에게 판단하고 이게 지적하는 거 조심해야 돼요. 바울이 말하지 않았어요? 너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너도 판단을 받는다. 나는 무엇보다도 이렇게 친구들이요, 가까운 사람들이 가까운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또 모자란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공격하는 것이 참 이게 어리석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 공격하는 것은 끄떡없습니다. 그딴 것에 뭐 요만큼도 흔들릴 것도 없고 뭐 겁낼 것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어요. 근데 마음이 아픈 것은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 공격하는 거예요. 친한 사람들이 도리어 아는 사람들이 공격하는 게 더 사실은 상처가 되죠. 이 욥의 경우에 이 소발이 이런 이야기할 때 얼마나 마음에 상처가 되었겠어요. 그런데도 뭐 불구하고 욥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있어요. 그러니까 신이 나서 소발이 계속해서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5절도 보시면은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고 그리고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신다 그랬어요. 실제로 맞아요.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입을 여십니다. 만약에 침묵하고 있으면 더 힘들겠지요. 그런데 말씀하셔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여러분 마음을 집중하고 그 말씀을 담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와서요, 불쌍한 사람은 그냥 건성으로 듣고 지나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진짜 축복된 사람은 말씀을 마음에 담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입을 여신다, 너를 향하여 말씀하신다 하실 때에 예, 종이 듣겠습니다. 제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듣기를 바랍니다. 6절도 보시면 지혜의 오묘함으로 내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지혜가 오묘하시대요. 오묘라는 것은 이거 계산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측량할 수 없다, 놀랍다, 기가 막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의 지식은 많이 알아도 그냥 하나님께는요 아주 조금에 불과해요. 근데 하나님은 지식이 광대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어요. 여러분, 얼마 전에 그 청주에서 여중학생 하나가 엄마랑 같이 산에 올라갔다가 벌레가 많다고 나 내려갈게요 그래가지고 내려가다가 길을 잃었대요. 그래가지고 그만 이 아이를 찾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동원이 됐는지 몰라요. 뭐 5,000명이 찾았다 뭐 이런 말도 있어요. 근데 결국은 열흘 만에 발견했잖아요. 예? 우리 식구라도 잃어버리면 잘 못 찾아요. 가까운 데 있어도 못 찾는 것이 인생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지식은 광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상상 못하는, 우리가 생각도 못하는, 우리가 전혀 발견할 수 없는 그런 지혜를 하나님은 가지고 계십니다. 또 여러분 7절에도 보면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할 수 있겠느냐, 그리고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공부하고 연구해도요, 전능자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님 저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제게 알려주십시오 해야만 하나님의 지식이 그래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자, 10절 말씀도 읽습니다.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막지 못한다. 이게. 예. 이제 수요일날 저녁에 우리 잘 되는 인생이라고 시리즈로 말씀을 쭉 나눴어요. 이번 주 수요일이 마지막이에요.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부터 또 인생이 경험하는 장애물들 있잖아요. 그래서 9개 장애물을 골랐어요. 무기력이라든지 침체 같은 거, 우울증 같은 거, 만성질환 같은 늘 우리가 넘볼 수 없는 벽, 넘사벽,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장애물들이 있는데 이거 넘어가야 된다. 극복해야 된다. 그래서 영어로 unstoppable이에요. 막을 수 없다. 스톱할 수가 없어요. 이런 그런 능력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그런 능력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11절부터 우리가 본문으로 골라 읽었지 않았어요? 여기 말씀 보시면은, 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 하나 다 보시느니라. 다 보신다. 여러분, 인간은 보는 게 조금밖에 못 봐요. 사각지대가 의외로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 보시느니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가야 돼요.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제 왕위를 물려주게 되잖아요. 다윗이 죽기 전에 어린 솔로몬을 왕으로 이제 세우게 돼요. 그리고는 그에게 조언을 해줍니다. 역대상 28장 9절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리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다. 하나님 찾으면 만난다. 근데 하나님 버리게 되면은 영원히 그분이 너도 버릴 것이다. 경고지요. 솔로몬은 이 아버지의 경고, 조언을 마음에 깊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가 왕 위에 오르는 순간부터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1000번제를 드리면서 1000번의 예배가 아니라 1000마리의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 제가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으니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 앞에 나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구나, 네가 지혜를 구하는구나. 다른 왕들처럼 부귀와 영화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가르칠 수 있는, 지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구하는구나. 지혜 주마. 그리고 네가 구하지 아니하는 부귀와 장수도 네게 주리라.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넉넉히 복을 주십니다. 이 시편 37편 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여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주변에 안 믿는 이들, 교만한 이들이 잘 된다고 불평하지 말고 참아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라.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자주적으로 이야기하기를 냄비 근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말들을 해요. 저는 그런 말 싫어해요. 우리는 냄비 백성이 아니라 옛날 솥단지 백성이다. 예. 그죠? 가마솥 그런 성품이다. 이걸 저희가 늘 강조하고 있는데, 냄비는 특징이 뭐예요? 금방 끓어올랐다 금방 식어버려요. 가마솥은 끓이기 쉽지 않아요. 오랫동안 기다리지만은 그러나 한 번 끓여놓고 나면은 어지간해서 식지도 않아요. 지금 일본 사람들이나 중국 사람들이나 다른 나라 사람들이 한국을 냄비 근성인 줄 알아요. 예? 아이고, 쟤네들 조금 그냥 뭐 저항하다가 그만 손들겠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그러지 말고 여호와 앞에 참고 기다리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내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방향을 제대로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손든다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항복이에요. 항복. 전쟁 영화 같은 데 보시면은 적들이 총을 겨누면 항복. 두 번째는요, 이거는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그때 항복이에요. 종들은 주인이 하는 말에 100% 아니오가 없어요. 그냥 예 알겠습니다만 해야 돼요. 그게 항복이에요. 손든다. 세 번째 손을 드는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 출애굽기 17장 11절의 말씀 보면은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그랬어요. 여기 손 든다는 것은 항복이 아니고 바로 기도예요. 여러분, 국가적으로 위기가 있거나 개인적으로 우리 인생 앞에 기도 제목이나 문제가 있을 때 사람을 찾기보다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 바래요. 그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체험을 해보세요. 꼭 한번 체험들 하셔야 돼요. 예전에 체험하신 분들이 계시죠. 아팠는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고쳐주시더라. 안 되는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더라. 손 드십시오. 하나님 앞에. 사람들 찾아가는 것도 약간의 도움은 있어요. 그렇지만 전적인 도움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또 하나, 자, 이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을 꼭 나누고 싶어요. 그래 자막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잠깐 소개할게요. 너희를 향한, 우리 백성들을 향한 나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재앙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 대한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 것입니다. 그리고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니라. 예레미야 29장 이 본문의 시대는요, 이스라엘이 그냥 꼬꾸라지는 절망의 시대예요. 이제 전쟁에서 지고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 나라의 패망 때 이야기예요. 그런데 모든 백성들이 다 소망을 잃어버렸잖아요. 경제가 막히는 거예요.
그리고 군사적으로 포위당합니다. 환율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똑똑한 인물들 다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패망의 시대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향한 내 생각은 내가 안다. 재앙이 아니고 평안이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기 위함이다. 할렐루야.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백성 질 수가 없어요. 우리 예레미야 29장의 말씀 꼭 간직하면서 주께로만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자, 한번 15절부터 보시겠어요? 15절. 그리하면 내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될 것이다. 그리고 두려움 없이, 예? 두려움 없이 굳게 서서 두려움 없게 될 것이다. 16절 보세요. 내 환난을 잊을 것이라. 그리고 기억날지라도 물과 같이 흘러가리라. 17절 보세요. 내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을 것이라. 어둡지만은 아침같이 될 것이라. 18절도 보세요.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평안히 쉬리라. 예, 진짜 국가적으로 위기의 때가 아닐 수가 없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위기를 맞는 성도들은 오늘 말씀을 교회 홈페이지에 영상으로 올려놨으니까요. 올려놓을 거니까 반복해서 계속 들으세요. 그리고 성경 구절들을, 소개한 성경 구절들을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게 한다, 이기게 한다, 극복하게 한다. 아무도 막을 수가 없다. 하나님 앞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